고통이라는 것, 괴로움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돌아볼 일입니다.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 사실은 우리가 지금 행복하다 즐겁다 하는 일체의 일들은 사실은 어, 쪼꼬리 되잖아요. 뭐 이렇게 보통 이렇게 이야기 쓰면 그 밖에 이렇게 감싸놓는 거 있죠. 덜 쓰라고 하는 것처럼 그, 그런 뜻에 있다. 뭐냐면은 다시 이야기해서 우리가 괴롭다는 것의 첫 번째가 뭐냐면 뭔가 구하고자 하나 구하지 못할 때 구부득고라고 하거든요. 구하고자 하는데 내가 뭔가 필요로 하고 내가 원하는 게 있는데 원하는 대로 다 됩니까? 되는 일도 있고 안 되는 일도 많잖아. 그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원하는데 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괴로운 거 아니에요. 그죠? 괴로움이 다른 게 아니잖아요. 구하고자 하는데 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괴로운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좋다. 그럼 구해지면 내가 그것을 구, 구해지면 찾아 구해지면 그러면 그 괴로움이 없어지고 행복하겠냐? 마냥 행복하겠냐 이 말이에요. 내가 뭔가를 이렇게 애타게 원하고 바라고 해서 그 일이 성취되고 구해졌다 이 말이에요. 구해졌다. 그러면 마냥 행복하냐 이 말이에요. 이 행복이 영원하냐 말이에요. 또 언제 잃어버릴지 몰라서 전전긍긍하고 자불안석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명예가 됐든 그게 돈이 됐든 뭐가 됐든 그죠? 또 잃어버리면 또 자, 그 괴로워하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사바세계의 일체의 모든 것들은 사실은 이래저래 다 고통 제대로 알지 못하면 다 고통의 바다라는 그런 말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중생이 극락정토로 가기 위해서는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무슨 배? 반야용선. 용, 지금 지금 보면 앞에, 앞뒤로 용머리하고 용꼬리가 있죠. 그죠? 반야용선을 타고 간다 이 말. 그래서 뱃머리 쪽에는 어, 아까 전에 우리 합창단 노래에도 있었는데 이 길을 뭐, 뭐 따르리라. 저분이 일로왕보살, 우리가 이끈다 할 때 인자에다가 길로자, 이게 쉽게 얘기해서 그 극락정토로 어, 이끌어주는 보살님이다 해서 일로왕보살, 따라서 일로왕보살. 어, 일로왕보살님이 앞에 계시고 또 뒤쪽에는 지장보살님이 지켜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고해를 건너기 위해서 배를 탔는데 그게 반야용선이다. 이 거친 파도를 그 헤쳐나가는데 용의 배를 탔는데 용은 어떤, 어떤 신입니까? 물의 신이잖아요. 그냥 수신이잖아요. 그잖아요. 아무리 파랑이 치고 험난해도 바다의 신이 지켜주는 것이니까 그게 배, 저 배가 전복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아무런 풍란을 만난다 하더라도 뒤집어질 일이 없다. 왜? 바다의 신, 그 물의 신이 용왕님이 태우고 가는데 그게 어떻게 뒤집어지겠냐 이 말이에요. 그 세상에 안전한 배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일로왕 보살님이 길잡이를 하고 이렇게 갑시다 라고 해서 일로왕 보살님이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 서방정토로 인도를 하는 가이드다. 가이드. 길을 길 잘하는 가이드가 되고 뒤에 지장보살님이 그 중생들을 지켜주면서 이렇게 건너간다. 그래서 일로왕 보살님과 지장보살님이 서 계시고 중생들은 저렇게 작게 그려가지고 앉아 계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배가 용, 반야용성이다. 근데 반야라고 하는 뜻이 뭔가요? 반야라고 하는 것은 지혜다. 어떤 지혜냐 하면은 사실은 좀 어려운 얘기지만 이 참마음 공성을 깨치는 지혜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집착하고 또 이렇게 욕심내고 하는 일체를 다 지고는 극락 갈 수가 없다. 그걸 다 내려놔야 저 배를 탈 수 있다. 우리가 이제 물을 건넌다 하는 것은 사실은 그 불교에서만 그런 얘기가 아니고 뭐 기독교 찬송가에도 뭐 무슨 어디 어디를 건넌답니까? 요단강을 건넌다. <laughs> 이게 삼도천지 생과 사의 어떤 그런 그 그것을 나누는 그런 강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불교만이 그런 것이 아니고 기독교나 다른 타 종교도 그렇게 한다. 그래서 이 건넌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꽃상여 지고 가다가 이런 내 천을, 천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바로 건너갑니까? 안 가요, 안 가죠. 좀 쉬었다 가야 되지. 그리고 뭐 노잣돈이라도 꼽아줘야 그걸 건넌다. 힘을 내서 건넌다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일로왕 보살님이 길잡이가 되고 또 지장보살님이 지켜줘서 인도해줘서 지켜줘서 이렇게 건너가는 그런 그 모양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웅전 오른쪽 벽에도 벽화가 생겼습니다. 이제 이 벽화는 천년만년 갈 겁니다. 그래서 어, 발심해준 어, 보살님도 어, 정문숙 보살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웅전에 지금 나는 제일 처음에 저 벽화를 걸고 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저 벽화가 원래 있었던 것처럼 저 자리에 원래 있었던 것처럼 저렇게 이렇게 우리 대웅전에 일로왕 보살님과 지장보살님이 강림해 주신 거죠. 너무 잘 어울리고 이제 벽이 허전하지 않아서 누가 와도 우리 대웅전을 자랑할 수 있을 만큼 또 이뻐진 것 같다 그런 생각합니다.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 자세히 보면 저기 밧줄을 잡고 있는 그 악착보살, 악착동자가 있을 겁니다. 그 이제 그 얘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 우리 보살님들처럼 이렇게 열심히 좋은 일도 하고 선근을 많이 지었어요. 봉사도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한 분이 이제 젊은 그 분인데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됐어요. 그러니까 뭐 무슨 병으로 죽게 돼가 숨이 꼴딱 넘어갈 때, 숨이 이렇게 떨어질 때, 이제 저런 배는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발원하고 그렇게 한 사람들한테 보이는 배라. 그래서 자기 보니까 이제 반야, 그 일로왕 보살님과 지장보살님이 자기를 태우러 쭉 오는 거예요. 이렇게 쭉 오는데, 근데 이제 죽으려니까 안타깝잖아요. 부모님도 아직 살아계시고 나이 어린 동생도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작별인사가 길어졌어. 길어져가지고 저 배는 자기 떠날 때 되면 떠나야 되는 거라. 그래 배가 쑥 가고 있는데 돌아보니까 배가, 배가 반야용선이 배가 가고 있는 거라. 아이고 지장보살님, 일로왕보살님 저 좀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지장보살님 하시는 얘기가 이 법계의 흐름을, 어, 법계의 흐름을 돌릴 수는 없다 이 말이야. 아, 그래서 안타깝지만 안 됐다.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아이고 지장보살님, 일로왕보살님, 저는 살아생전에 열심히 기도하고 착한 일도 많이 하고 열심히 발원하면서 그 기도 발원, 회향, 회향 발원하면서 모든 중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그 회향 발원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제발 좀 태워주십시오 하니까 지장보살님이 딱 보더니 그래, 그 말도 일리가 있으니까 줄을, 이 밧줄을 한 개 내려줍니다. 그래서 악착보살이 그 밧줄을 잡고 잡고 막 안 떨어지고 배는 가고 있으니까 못, 못 올라타니까 막, 막 옷, 몸은 젖고 막 손이 갈라지더라도 저걸 꼭 잡고 막 이게 악착같이 잡고 극락까지 갔다 해서 저 악착보살이다. <laughs> 그래서 지장보살님께서 이 여인은 세속을 집착하는 것이 아니고 세속을 집착하는 것이 선근을 놓지 않은 것이다 라는 말씀. 그래서 그 의지를 악착보살이다, 악착이라 부르고, 이 불퇴전의 서원, 물러서지 않은 모습. 나는 그 이, 이 아무리 힘들어도 저 그 밧줄을 놓지 않겠다는, 이 불교에서 말하는 불퇴전 들어보세요. 불퇴전 들어보셨어요? 물러서지 않는 그 서운을, 서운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어, 지금 저 악착보살이 지고 있는 밧줄이다. 그래서 반야용선은 반야, 즉 진리를 이야기하고 해탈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 부처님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진리의 배에 타야 되는데, 우리는 핑계가 산을 이루고, 그렇지 않습니까? 핑계가 산을 이루고 또 바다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그냥 친구들하고 카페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 좋을 텐데 그래도 시간을 내서 이렇게 와가지고 정성껏 기도하는 그것이 다 없어지지 않고 다 여러분들 발원 속에서 다 살아있는 거다. 저게 선근으로 쌓여서 또 여러분들 그 혹시나 반야용성 놓칠 때 저거 붙잡고 갈 수 있는 힘이 된다 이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악착같이 불퇴전 물러서지 않는 그 서원과 발원을 그 할 수 있는 것은 그 힘은 다름이 아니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발원하고 열심히 봉사한 그것이 선근이 되고 그것이 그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보니까 좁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엉덩이 절하다가 엉덩이에 머리가 부딪혀도 짜증내지 않고 아이고 그럴 수 있지 하고 일어서고 또 옆 사람을 위해서 내가 있는 자리도 조금씩 양보하는 그 마음이 저 밧줄을 잡게 하는 그 불퇴전의 그 힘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봉사하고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그 이 착한 마음을 낸 그 선근의 인연으로 분명히 이 고통의 바다를 건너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